안녕하세요. 대림대학교 전기과 3학년 김현규입니다. 제가 온 현장 실습 회사의 이름은 일강엔지니어링입니다. 이 회사는 전기, 소방, 정보통신 관련 설계 및 감리를 하는 곳입니다. 제가 배운 것은 설계 관련 업무입니다. 이것이 설계도면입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그림들로 캐드를 그려야 합니다. 설계를 할 때 당연히 캐드를 잘 다뤄야 하고 심볼의 이름들과 그림을 외워야 합니다. 추가로 전기 관련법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기 전기정보란에 법령정보를 클릭하시면 관련 법들 목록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원하시는 종류의 법률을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